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모바일 우측 상단에 다운받을 피씨는 우측 하단 추천 버튼 있어요, 여러분들. 피씨는 피씨 컴퍼니.
난 속죄할 것이오.
렌가가 다이아라고? 음. 오케이, 오케이. 신경 안 써.
조심스럽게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제일 웃긴 게 다이아 부심 부리는 애들이 제일 멍청한 거예요, 여러분들. 다이아는 개나 소나 다 있는겨.
감각을 넓히시오.
어.
낭비할 시간이 없소.
이게 지금 반응이 좀 늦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롤 반응이 되게 늦어.
어디로 가야 하오?
왜 이러지? 우리 거 블루 와드 좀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렌가가 다이아 오 렌가라는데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실력 거만거만해요. 다를 거 없어. 와, 이게 룬이 없어서 좀 힘들다.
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
쟤는 룬이 있을 거 아니야. 다이아 렌가는. 좀 늦었는데. 바로 가볼게요. 일단 렌가도 부시 플레이하면 내가 답이 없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돼. 카정 갈 때.
동요하지 마시오.
부시 플레이하면 답이 없어. 여기서 쫀득이나 먹으면서 기다릴게요, 여러분들. 쫀득이. 요새 다이아 렌가는 어떤가 한번 볼게요, 제가.
해야 할 일은
음, 여기 처먹고 있네. 오케이. 오케이. 다이아 렌가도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다이아 렌가 족밥이죠?
동요하지 마시오.
다이아는 갖다 버리세요, 여러분들. 쫀득이나 먹으면서 기다려야지. 제일 멍청한 게 자기가 제일 잘하는 줄 알고 다이아 부심 부린 애들이 제일 나쁜 거예요, 여러분들.
조심스럽게
다이아는 개남사 다 가는 거 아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님들도 다이아잖아요. 그쵸, 여러분들? 근데 룬도 없는데 참 쌓이는 쟤도 신기한 거. 뭐 대리로 올라간겨?
음흠. 따라란 딴따단.
어디로 가야 하오?
오케이 오케이. 마음만은 마음만은 어, 다이아면 댕겨. 다이아들은 쫀득이 먹으면서 기다려야지 애들이 잘 죽거든요. 쫀득이가 여러분들 카정 가실 때 항상 쫀득이 먹으세요. 아시겠죠? 쫀득이 먹어야지 잘 딸 수 있어요. 지금 기다리는 묘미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면 재미가 없어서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녹방일 때 녹방일 때 일부러 얼리는 건데 녹방이랑 생방 구분 좀 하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단호한 공격.
이거 탑갱 가는 게 좋아요. 패시브 한번 빼줘야겠다. 지금 토템 시간 끝났을 것 같은데.
감각을 넓히시오.
와우!
난 속죄할 것이다.
딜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러! 이 새끼야, 딜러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딜러, 확실하게. 형이 알아서 해줄게. 랭가야, 다이아 접자행. 음, 도마뱀을 일단 나중에 뽑고, 시야다 뽑고, 웅서드에다가, 물약에다가, 그 다음에 삼지로 바꿔주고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랭가야, 다이아 갖다 팔자. 열받을 거다. 얼랭한테 개발리고 있으니.
감각을 넓히시오.
<laughs> 지도 진짜 당황스러울 거야. 왜 얼랭이 왜 이러지? <laughs> 얼랭이 왜 이렇게 타이밍을 잘하는 거지? 이러면서. 근데 약간 렉 있다 나 지금. 오케이.
해야 할 일을 할 뿐.
카정 좀 칠게요. 랭가가 부시 플레이만 안 하면은 내가 이기기 쉬운데 부시 플레이 하면은 좀 힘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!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, 왜 렉 걸려? 내가 이, 일부러 와드 안 쓴 게 아니라 안 눌려가지고 다시 누른 거야.
어디로 가야 하오?
여러분들,
조심스럽게.
다이아 정글러는 제 방송 보면 쉽게 이길 수 있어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
난 속죄할 것이오.
음, 내가 지금 쫀득이 먹고 있는데 쫀득이만도 못한 다이아예요. 아시겠죠? 지금 내가 렉만 없으면 좀 하겠는데 지금 렉 걸려가지고.
두려워하지 마시오.
왜 렉 걸리지? 컴퓨터 바꿀 때가 되나? 봐봐, 렉, 렉 걸리지 않아? 좀 낫나? 아, 이거 하면 근데 참가두기 하면 안 하면 나가지는데.
낭비할 시간이 없소.
물약을 많이 들고 가자. 그래도 렉 있는데? 그쵸? 느리지?
해야 할 일을 할 뿐.
와드가 안 타진다는 거는 심각하다는 수준이야. 원래 와드가 딱 이렇게, 아, 타지네. 뭐지? 왜 안 타졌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피지기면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백전백승.
아, 레드를 먹었네, 우리 렝가씨.
조심스럽게.
아유, 무빙. 렝가 안 보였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각을 넓히시오.
저기 있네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그렇지. 그렇지.
어디로 가야 하오?
역갱을 봐줘야지, 이렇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렝가야, 다이아 버리자잉. 알겠지?
야, 다 죽이고 가야지. 아, 이 새끼 카정의 기본을 몰라요. 다 지워주는 매너 모르냐? 매너 어디다 버린 거야?
난 속죄할 것이오.
좋아서 체력템 사주고. 오케이, 거인을 할 때 하나 나오면 게임 끝이지. 렝가 같은 경우 역갱만 잘 봐주면 돼요, 여러분들. 부시 플레이하기 때문에 렝가 같은 경우에는 부시를 들리고 간단 말이에요, 여러분들.
낭비할 시간이 없소.
항상 부시를 들려. 그러니까 안 보인다 싶으면 역갱 보여주면 돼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알겠죠?
해야 할 일을 할 뿐.
점멸 없이 하는 거? 점멸 없이 하라고요? 뭐 아이템 안 사가는 녹방도 많이 봤겠네. 점멸 없이 하라고? 점멸 없이 하면 되지 뭐.
난 속죄할 것이오.
안녕?
전장의
<laughs> 안녕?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동요하지 마시오.
안녕? 형이 임마 리신은 몇 판인데 임마 날 잡으려고 하려고 그래. 어 임마.
어디로 가야 하오?
아이 쫀득이만도 못한 놈 저거. 오케이, 랭가 맹탈 나갔다.
조심스럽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이 십사 기가 아니라 여러분들, 내가 리신을 설계를 해놓고 지금 한 거잖아요. 쿨감 다 생각해놓고 돌아다닌 거잖아.
감각을 넓히시오.
탑리신은 있어요. 탑리신. 탑리신 녹방은 좀 있던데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왜 안 잡냐?
전설의 추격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내 왼손에는 뭐가 있는지 굳이 얘기 안 해줄게 여러분들. 거의 한 손으로 하는 거야, 한 손으로.
어디로 가야 하오?
와드 위치 좀 바꿀까? 오케이. 핑하는 빡빡 써줘야지.
감각을 넓히시오.
왜 남은 돌돌 쫓아다녀? 좀 따로 다녀. 뭐해? 뭐해, 강아지야, 뭐야. 먹을 건 먹고. 아, 뭐해, 강아지야, 빨리 잡어.
동요하지 마시오.
전장의 지배자.
아싸, 내가, 어, 내가 걸렸나? 내가 안 걸렸는데.
낭비할 시간이 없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심스럽게
더블 킬.
이거 먹어. 이거 먹어, 얘들아. 아깐 그렇게 쫓아다니는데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아깐 그렇게 쫓아다니더니. 이게 잘못된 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렝가가 다이아라고 해서 티어들이 다 높잖아요. 근데 자기들이 뭐 대충대충 설렁설렁 해도 업어 가겠구나 하는데 쟤보다 높은 애가 있을 줄은 몰랐겠지?
해야 할 일을
핑아 좀 막 사야겠다. 핑아 위치 좀 또 바꿀까? 죽었네. 랭, 렝가 멘탈. <laughs> 렝가야, 다이아 팔아라.
전장의 화신.
<laughs> 렝가야, 다이아 팔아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속죄할 것이오.
형이 눈물이 난다. 어서오세요. 형이 눈물이 난다. 아, 그거 아닌 것 같다. 빨리 팔아라.
걱정하지 마시오.
렝가야, 교훈이야. 세상엔 너보다 높은 사람이 많아.
조심스럽게
좋아, 좋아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감각을 넓히시오.
너 근데 존나 약해 보이는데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지, 왜?
난 속죄할 것이오.
여기 와드일 텐데. 어디로 올 것인가?
동요하지 마시오.
망설이지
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따라라라란. 야, 룬도 있는 애가 왜 이렇게 못하냐 근데? 야, 룬빨이라도 어떻게 해보지.
또는 빨라지는
학살 중
해야 할 일을
더블 킬.
아이고, 게임 터졌다. 이십, 이십 분 써렌 나오겠다. 아, 이거 좀 더, 더 발라줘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어떻게 발라줘야 되나? 란도 띄우면 또 게임 끝이. 핑아 그냥 에이, 기분이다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두 개 사자. 기분이다. 기분이다, 기분이야. 형 돈 많다잉? 이 정도 살 능력 돼.
어디로 가야 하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먹어, 이거. 여러분 새로 오시면 더 추천과 질자 잊지 마시고요, 여러분들. 형 돈 많아. 뭐 사줄까, 뭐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형이 너네를 위해서 핑 하나 정도 못 사주겠냐? 아, 쫀득이 더 비싸, 이거보다. 근데 약간 렉 있다, 지금. 아, 렉만 없으면 좀 어떻게 해보겠는데.
단호한 결
뭐야, 이거? 왜 내 거 처먹으러 와, 이거. 형 돈 많아. 핑화이치 바꿔줄게.
해야 할 일을 할.
돈은 팍팍 써야지, 있을 때. 오케이, 오케이.
조심스럽게.
아, 또 걸린다, 렉.
난 속죄할 것이오.
하, 거기 보, 보인다, 보여. 아, 여기서 뭐 하나 알려주려고 그랬는데. 아, 이거 미니언 타고 하는 거, 그, 변, 다수로 이제 궁배달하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어떻게 보여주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왔다.
지피지기면 백전백승.
전장의 지배자.
아, 이거 보여줄라 했는데. 다음 턴 나가지 말아봐요. 그 변수 알려줄게요. 다수가 어떤 게 다수가 있냐면 이렇게 차고 가고 차고 공 차고 나는 도망가는 거야. 이렇게. 이해 가요 여러분들? 다수 되게 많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변수가 이게 좀 많아. 배달이 변수가 좀 많아.
망설임이 없다.
그러니까 방어를 타면 여기로 가지는데 난 대각으로 빠지는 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배운
전설의 추격.
이해 가요 여러분들? 어떻게 보면 전멸이 아깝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차라리 어떻게 보면은 이니시 제대로 걸고 나는 빠지는 그런 게 되죠. 아시겠죠 여러분들? 못 봤어? 다음에 보여줄게. 아유 아파 아파 아파.
감각을 넓히시오.
항복. 다이아 버리자잉. 랭가야 다이아 부심 부리면 안돼. 좋았어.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.